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삼 분에 정리해드리는 삼 분 극장의 밝은 달빛이에요. 다리 떨면 복 생겨 라고 하면 대부분이 무슨 소리냐고 할 거예요. 그쵸? 믿건 안 믿건 모든 사람들은 다리를 떨면 복 떨어진다고 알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삼 분 극장에서는 다리를 떨면 복이 정말 떨어져 나가는지 아니면 복이 들어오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우리나라 옛날 사람들은 다리를 떠는 걸 얼마나 재수없게 여겼는지를 알려주는 재미있는 얘기가 있으니 간단히 살펴보고 들어갈게요. 어떤 유명한 관상쟁이가 한 마을에 살았습니다. 분명 부자의 관상을 가진 사람인데 가난하게 살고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관상쟁이는 왜 그런지 궁금해서 그 사람을 관찰하기 시작했는데 그가 가난하게 사는 이유가 밤에 자면서 다리를 떤다는 게 원인임을 알게 된 거예요. 즉, 다리를 떨며 자는 바람에 부자 관상을 가지고도 가난하게 살고 있었다라는 건데, 그래서 관상쟁이는 밤중에 쇠망치로 그 사람의 다리를 분질렀는데, 아, 글쎄 그랬더니 그 사람이 생긴 관상대로 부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다리 떠는 것을 얼마나 흉물스럽게 생각했으면 이런 얘기까지 만들어졌을까요? 우리와 가까운 나라 일본인들도 이런 미신을 믿는데요. 일본에서는 다리 떨기를 빈부유수리, 한국말로 거지 떨기라고 합니다. 많은 일본인들이 다리를 떨면 돈이 떨어져 나간다고 믿거나 계속해서 다리를 떨면 가난이 다른 사람에게도 옮긴다고 믿기에 이런 말이 생긴 것 같은데요. 물론 이 모든 것들은 미신에 불과하지만 평소에 다리를 떠는 건 외관상 보기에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실제로 다리를 떠는 습관은 보통 불안하거나 스트레스가 쌓인 상태에서 그것을 해소하기 위해 생기는 경우가 많으므로 만약 평소에 다리를 떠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혹시 과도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다리를 떨면 복이 들어온다는 건 무슨 말이냐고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말하는 복이란 바로 건강입니다. 이는 미국 미주리 대학교 자우메 파딜라 교수 연구팀의 실험에서 밝혀졌습니다. 연구팀은 건강한 젊은 남녀 열한 명을 대상으로 세 시간 동안 의자에 앉아있도록 요청합니다. 이후 이들의 양쪽 다리의 피 흐름을 확인하고 참가자들로 하여금 한쪽 다리만 일 분 동안 떨고 사 분간 쉬는 행위를 반복하도록 지시합니다.
실험 결과는 주기적으로 떨었던 다리는 다리의 혈류량이 늘어났으나 그렇지 않았던 다리는 혈류량이 줄었습니다. 즉, 떤 다리는 혈액순환이 잘 되었던 것이고 떨지 않는 다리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했던 것인데요. 이처럼 다리를 떠는 행위는 하루 종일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이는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해서 혈관 내피 기능 장애를 예방할 수 있는 거죠. 장시간 앉아서 생활하다 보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혈관이 막히거나 혈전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수시로 다리를 떨어준다면 정체되어 있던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다리 떨기를 하면 다리가 예뻐지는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다리를 떠는 행위는 원활한 혈액순환과 더불어 뭉친 근육을 풀어주기 때문에 매끈한 다리 라인을 만드는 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직장인들, 학생들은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있죠. 그렇다 보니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서 다리가 잘 붓고 저리고 통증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리 떨기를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는 게 사실이지만 내 건강을 위해서 그런 시선 정도는 너무 의식하지 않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다리가 붓고 아픈 것을 예방하고 내 건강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요. 따라서 지혜롭게 다리 떨기를 실천하면서 보다 건강한 다리 혈관과 다리 근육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삼 분 극장의 결론은요. 앞서 관상은 좋은데 다리 떨기로 거지처럼 살았던 사람 얘기를 하면서 마치 다리 떨기가 좋지 않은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얘기를 슬며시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이 얘기는 분명히 다리 떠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후천적인 행위, 즉 나쁜 버릇이 타고난 운명까지 막을 만큼 강력하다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결과는 선천적인 타고남보다는 후천적인 노력과 습관으로 결정된다는 얘기가 아닐까요? 이상 삼 분 극장의 밝은 달빛이었어요.